세월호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마련된 추모 분향소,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관 일 층에 마련됐습니다.
동포들이 여기에 애도의 뜻을 함께하기 위해서 한인회가 분향소를 마련을 했고 동포들도 같은 마음으로 분향소를 찾아주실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날인 오늘 조문객들의 발길은 조금 뜸한 편입니다. 답답하고 먹먹한 마음으로 분향소를 찾은 한인들.
그 애들이 너무 불쌍하고 저는 엄마로서 어, 어른들, 어른된 그 입장에서 아이들을 보기에 너무 부끄럽고 어른들이 먼저 입으로만 교육을 말로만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모범으로 행동을 보일 때.
몸은 비록 이곳에 있지만 고국의 안타까운 사고 소식에 우리의 마음은 타들어만 갑니다.
아, 네, 그 마음이 아주 무겁습니다. 학생들, 그 유가족 분들에게 그 심심한 그 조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그 조기 그 생환하는 어, 그런 모습이, 예, 예, 그리고 또 그걸 바라는 우리 토론토 지역 동포분들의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조문객들은 어린 학생들과 희생자들의 영혼을 위로하고 추모하는 글들을 남겼습니다. 이들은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원하고 또 기원했습니다. 한인회는 생사 확인이 안 된 학생과 승객들이 살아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노란 리본 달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토론토 한인회가 마련한 분향소는 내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운영되며 현장에서는 성금도 모금하고 있습니다. 아픔을 나누기 위한 추모 행사는 canada 서부 지역에서도 진행됩니다. vancouver의 무궁화 여성회 등은 오는 토요일 오후 촛불 집회를 열고 희생자를 위로하며 실종자의 무사 귀환을 기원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모금 행사도 진행되는데 이들은 촛불 집회에 이어 다음 달 초까지 한인마트에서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외에도 연아 마틴 의원은 보도자료를 통해 한인 사회는 물론 비한인 사회에 이번 촛불 집회를 널리 알리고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